안녕하십니까. 2018년 12월 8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토요일은 가족의 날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길이길이 추억에 남을 만한 그런 즐거운 일을 한번 해보시길 바라면서 오늘 Cofes 동반자에서 해외 진출을 하는 한국 사람들을 바라보면 이란 제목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제목으로 이야기를 해드리고자 하는 것은 많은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또 많은 분들이 해외로 진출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많이 달라졌다, 과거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떻게 달라졌느냐, 이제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또 제가 비유를 해드리는 이야기 중에 가장 알아듣기 쉽고 또 쉽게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것이 군대 이야기입니다. 군대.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이 해외 진출을 하는 모습을 바라다 보면은 과거 월남전 때 월남 파병을 하던 한국 군대의 모습하고 지금 유엔 감시단으로 파병을 하는 그런 한국 군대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 참 이거 제대로 저게 어떻게 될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가령 과거에 월남전에 파병됐던 군대는 전투부대였습니다. 전투부대. 그러니까 소총소대가 주를 이룬 거죠. 전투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대들이 파병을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파병되는 부대 모습을 보는 사람들도 믿음직스러워했습니다. 강인한 얼굴들, 또 시커먼 얼굴들, 이런 모습을 받아보면서 그런 군대가 가서 많은 전과를 올리고 있는 것을 바라봤습니다. 그러니까 성공적으로 전쟁을 수행한 것이죠. 근데 요즘 이제 해외에 파병되는 유엔 감시단 소속으로 파병되는 한국군 모습을 보면은 상당히 멋있는 복장을 하고 좋은 무기를 갖고 또 상당히 비싼 급여를 받으면서 근무를 합니다. 물론 지금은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문자 그대로 감시단이다. 감시단, 감시 활동을 하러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들이 현재의 임무에 맞는 그런 복장과 장비를 갖추고 가는 것이죠. 그리고 나름대로 성공리에 또 임무를 수행을 합니다.
얼마 전에 소말리아 해적을 소탕했던 그 청해부대, 그런 분들도 보면은 성공적으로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요즘 해외로 진출해서 살겠다고 한국을 떠나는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면은 그런 해외로 파병을 나가는 군대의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가령 전쟁을 하러 가기 위해서 외국으로 떠나는 이런 소총 전투부대 아니면은 뭐 특수부대 이런 모습이라기보다는 육군본부 인사참모처에서 행정을 보는 얼굴 허연 병사들이 전쟁터에 무슨 전쟁 경험을 쌓기 위해서 어디 동네에 나가서 전쟁 얘기를 하기 위해서 출전하는 그런 모습들, 아니면은 공익병사들이 눈을 두리번두리번 거리면서 전쟁터로 향하는 그런 모습, 또는 나름대로 군기가 좀 세다고 하는 의장대나 헌병대 병사들이 옷을 멋있게 입고 전쟁터로 향하는 모습, 이런 것처럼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해외로 나가서 사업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 상당수가 돈 많이 가지고 나가가지고, 예를 들면 베트남에 돈 수십억 가지고 나가서 맥도날드 대리점을 합니다. 아, 나 그 해외 나가서 베트남 가서 사업해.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 분들은 정말 전쟁터로 나가는 의장대 병사 같은 그런 모습이죠. 제가 봤을 때는. 왜 그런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냐면은, 해외로 나가서 사시려면, 그리고 뭐 사업을 하시려면은 기본적으로 자기가 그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전쟁터에, 해외 전쟁터로 파병 나가는 전투부대 병사들은 상당히 많은 그 보병 전투 훈련을 받고 나갑니다. 특수훈련도 받습니다. 그런 것처럼 해외로 나가서 사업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 상당수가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되고, 또 그런 시스템을 좀 갖춘 상태에서 따라줘야 되는데, 지금 그런 모습은 전혀 보이지가 않죠. 마치 해외에서 보면은 한국에서 오는 사람들을 기다렸다가 잘 활용하려고 든다든지, 그리고 또 한국에서 가는 사람들도 자신이 많은 책을 들여다보거나 아니면 정보를 획득하거나 그런 정보를 또 자기가 나름대로 겪어보거나 그런 태도가 아니고 그저 어디나 누가 아는 사람이 있다 뭐 이런 정도만 가지고 쉽게 진출하려고 듭니다. 그러니까 외국 나가서 뭘 하겠다는 사람들이 마치 화장실 가는 모습으로 비행기를 타고 갑니다. 그런 사람들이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럼 왜 과거에 해외로 진출했던 사람들은 야무진 모습으로 그리고 준비된 자세로 이렇게 진출을 했고 요즘은 그렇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들이 대부분 다 맞습니다. 가령 21세기 돼서 대한민국이 세계 10위권의 무역국가라고 하는 그런 상태에서 많은 분들이 해외로 나가서 얼마나 성공했나 따져보십시오. 그러나 과거에 못 살 때는 많은 한국 사람들이 나가서 빈손으로 나가서도 나름대로 다 자리 잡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럼 그때는 국력이 아주 형편없었습니다. 지질이 못 살 때입니다. 지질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는 해외로 진출해서 자리를 잡았다 하는 소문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이 또 준비를 해서 따라 나갔습니다. 그런다 지금 21세기의 세계 무역 10대 국가가 됐다는 그런 대한민국에서 많은 분들이 나와서 나가면 망한다. 나가서 한국 사람 만나면 망한다. 이런 이야기는 주구장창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나가서 크게 어디 성공했다는 이야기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가령 삼성이 베트남에 대규모 투자를 했다. 현대가 미국에 대규모 투자를 했다. 이런 이야기는 자주 듣습니다만 개인들이 나가서 자리 잡아서 성공했다. 이런 이야기보다는 어디 나가서 거기 있는 한국 사람들한테 재산 다 뺏겼다든지 뭐 그 나라에 가서 망했다든지 이런 이야기가 더 많이 들립니다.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제가 정말 전쟁터로 나가는 병사들이 무슨 전쟁을 서바이벌 게임 정도로 생각을 해가지고 온갖 품은 다 잡습니다. 뭐 휴대폰 삼성 거 최고 좋은 거에다 뭐 온갖 좋은 거 다 가지고 나갑니다. 또 돈도 많이 가지고 나갑니다. 나름대로는. 그런 돈 가지고 나가서 다 섹스나 하고 카지노 하고 그 연습 게임처럼 사업을 합니다.
그리고 망하고 나면 그래도 경험 많이 했지 뭐. 수업 년 했어 난. 이런 식으로 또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나가서 망하면 끝난 겁니다. 그걸로. 응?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서바이벌 게임에 나가는 그런 심정, 그런 마음 자세로 웃으면서 망합니다. 웃으면서. 그런 걸 보면서 야, 정말 잘 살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이거 정신들이 없어서 그런 건지 제가 판단을 잘 못 내리겠습니다. 근데 아무리 잘 사는 시대라고 해도 나가서 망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망해 먹었으면서도 자기 자존심 때문에, 체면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뿐이지 좋은 마음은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아니 그렇게 나라 재정이 좋고 나라 형편도 좋고 국정도 높아졌고 개인적으로도 모든 형편이 좋아졌는데 왜 나가서 망합니까? 가령 조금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수십억 가지고 베트남에 가서 맥도날드, 호치민에서 맥도날드 대리점하면서 성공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을 제가 들어봤는데 그런 사람은 한국에 몇십억 있어도 삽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그게 사업이 아닙니다. 현지에서 변호사 고용해가지고 그 현지에서 그 합법적으로 큰 돈 내고 사업을 하는 맥도날드의 체인점을 하는 겁니다. 한국서 체인점 하나, 거기서 체인점 하나 다른 게 없는 거죠. 사업에 성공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근데 그런 사례 이외에는 별로 이렇게 빈손으로 나가서 자리 잡아가지고 크게 됐다. 이런 이야기는 요즘은 듣기 힘듭니다. 필리핀에서도 제가 다니면서 보면은 어제도 제가 꽃을 사러 그 꽃시장을 가는데 간판이 있습니다. 한국 정비공장 간판이. 쑥 보니까 텅텅 다 비어있죠. 망한 거죠. 규모도 작은 규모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업을 하는 것도 어디 그 비디오 좋은 거나 보고 폼 잡는 거나 보고 경험도 없이 덥석 그렇게 장난처럼 했다가 망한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간판만 딱 한글로 남아 있습니다. 한국 정비공장 이렇게. 그 망할 때까지 얼마나 많은 돈을 허비를 했고 얼마나 많은 한국 사람들이 또 거기 붙어가지고 한 푼이라도 건져가려고 뜯어먹으려고 했겠습니까? 결국은 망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모습은 자주 봅니다. 그런 모습들은.
그런데 한국 사람이 맨손으로 와가지고 성공했다. 예를 들면은 필리핀에는 그 성공한 사례 중에 하나가 그 레미콘 회사입니다. 레미콘 회사. 근데 그런 분들은 옛날에 온 사람들입니다. 옛날에. 그러니까 지금 한국의 국격이 높아졌을 때, 세계 10위권 국가가 됐을 때 나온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런 거를 제가 바라다 보면서, 야, 진짜 요즘 사람들이 정신 상태가 좀 문제가 있구나 하는 걸 제가 느낍니다. 아니, 전쟁터로 가는데 전투부대 병사들이 모진 훈련을 받고 생존 훈련을 받아가면서 전쟁터로 가도 상당수가 죽습니다. 그런데 육군본부 인사처에서 얼굴 허옇게 라디오나 듣고 인터넷이나 보던 병사들이 옷 대리미로 딱 데려가지고 군화 반짝반짝하게 닦아가지고 폼을 잡아가면서 전쟁터로 갑니다. 다 죽습니다. 해외 진출을 지금 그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해외 진출을. 마치 공익병사나 아니면은 조금 더 폼 잡는다 하는 의장대나 헌병대 병사들이 전쟁터로 가는 모습을 바라다보는 것처럼 요즘 사람들이 해외로 진출하는 모습 보면 딱 그 모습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야 인마, 너만 잘났어? 이런 이야기를 또 하실 분들이 계시지만 아마 제가 이런 말을 했을 때 상당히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거로 봅니다. 가령 예를 들면은 과거에는 해외로 진출한다 이러면은 정말 그 상당히 모진 마음을 갖습니다. 실패하면 죽는다. 가서 뼈를 묻겠다. 이런 말도 많이 했었습니다. 옛날에는. 요즘 뭐 해외로 진출하는 분들이 내가 어느 나라에 가서 뼈를 묻겠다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그저 어디 그 나라에 가면 여자 이쁜 여자 어딨나, 주로 그런 데 많이 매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사업을 뭐 이렇게 뭐라고 얘기할까, 좀 딱 적절한 비유가 지금 딱 떠오르진 않지만 해외에서 하는 사업을 한국에서 하는 사업보다는 더 쉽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가 한국에서는 지금 작은 편의점을 제대로 하려도 몇 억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해외에서는 반만 있어도 그보다 더 훌륭하게 사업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쉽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돈 가치로 따지면 똑같은 거고 고생으로 따지면 더 힘든 건데, 우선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바라다 보면서, 야, 전쟁터로 가는데 때 빼고 광내고 의장대 병사들이 의장대 복장을 하고 전쟁터로 가는 거하고 달리 보이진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땐. 헌병대 병사들이 헌병 복장을 딱 갖추고 링을 딱 차고 군화를 번쩍번쩍하게 닦아고 2열 정도로 딱 줄 맞춰가지고 전쟁터로 가는 모습. 가면 다 죽는 거죠. 그런 모습으로밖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이런 것이 지금 그럼 그런 사람들의 잘못이냐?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까도 제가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전체적인 문제입니다. 지금 국가에 지도자가 없는 거죠. 나가서 죽든 말든 까먹든 말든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해외 진출을 하시는 것도 그렇게 쉽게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마치 무슨 집에서 화장실 가는 복장, 쓰레빠도 바깥에 나갈 때 외출할 때 신는 그런 쓰레빠가 아닙니다. 진짜로 화장실 갈 때 신는 그런 쓰레빠에다가 짧은 바지도 그런 집안에서 있는 겁니다. 그리고 소대나시 안닝구 하나 있고 손에는 세면백 딱 들고 꼭 눈에는 또 선글라스 낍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런 차림으로 외국으로 나가서 뭘 어쩌겠다 하는 걸 봤을 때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많이 나태해진 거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든 것은 어느 누구 특정한 사람의 잘못은 아니고 국가 전체가 책임이 있는 겁니다. 국가 전체가. 근데 이런 것을 남 탓을 하고 지금 누구 책임 물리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그렇게 나와서 많은 사람이 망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나오면 무조건 성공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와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대오각성을 해야 됩니다. 대오각성을. 그리고 빈손으로 나와서 모질게 사업을, 모진 마음을 먹고 사업했던 과거의 선배들의 모습을 그려보면서 한번 열심히 하셔가지고 성공을 하셔야 됩니다. 망하면은 망한 사람 대열에 딱 들었으면은 그걸로 끝나는 겁니다. 누구 욕을 백날에 소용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힘든 분들도 다시 한번 자기 자신을 잘 성찰해서 고칠 것은 빨리 고치고 다 잡을 것 있으면 다 잡아서 반드시 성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요즘은 제가 참 많은 분들에게 한마디로 딱 이해를 시켜줄 수 있는 단어가 뭘까 하고 생각해낸 것이 바로 전쟁터로 가는 병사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어떻게 육군본부 인사참모처에 있는 그런 얼굴 허연 병사들이 전쟁터에 가겠습니까? 가서 뭘 하겠습니까? 의장대나 헌병대 병사들이 가서 뭘 하겠습니까? 공익하는 사람들이 전쟁터 가서 뭐 하겠습니까? 근데 그런 자세로 해외로 나오시면 안 된다는 거. 이 점을 제가 말씀을 드려봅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렇지 않고 의장대 병사나 헌병대 병사 아니면 행정병들이나 공익 같은 사람들이 전쟁터로 가는 거하고 다르지가 않게 됩니다. 제 비유가 조금 틀릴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땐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준비 없이 해외로 진출하면은 망하게 되는 것이고, 망하게 되면은 망한 사람 대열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인생 피곤해지는 것입니다. 그 점을 제가 나름대로 설명을 드려봅니다. 나름대로 그런 설명을 듣고 제 말씀을 듣고 자신의 마음을 다잡으셔서 준비를 철저하게 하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